Jeremiah 이십오 장 십사 절 Jeremiah chapter twenty-five, fourteen. 많은 민족들과 큰 왕들이 그들로 하여금 자신들을 섬기게 하리니 내가 그들의 행실과 그들 자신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들에게 갚아주리라. 많은 민족들과 큰 왕, 큰 왕들이 그들로 하여금 자신을 섬기게 하리니 내가 그들의 행실과 그들 자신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들에게 갚아주리라. 국제연합과 그들의 멸망을 경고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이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내 손에 있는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아서 내가 너를 보내는 모든 민족들로 마시게 하라. 그러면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치리니 이는 내가 그들 가운데 보낼 칼을 인함이라. 내가 주의 손에 있는 잔을 가져다가 주께서 나를 보낸 모든 민족들로 마시게 하였으니 즉 예루살렘과 유대, 유다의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로 파멸과 경악과 경멸과 저주가 되게 함이 오늘과 같으며 이집트의 파라오 왕과 그의 신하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모든 백성들과 또 모든 혼혈 백성과 우스 땅의 모든 왕들과 필리스타인의 땅의 모든 왕들과 아스클론과 앗사와 에크론과 아스돗의 남은 자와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들과 투로의 모든 왕과 시돈의 모든 왕과 바다 건너 섬들의 왕들과 드단과 테마와 부스와 아주 먼 변경의 모든 자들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과 사막에 거하는 혼혈 백성의 왕들과 시므리의 모든 왕과 엘람의 모든 왕과 메대인의 모든 왕과 북쪽 원근에 있는 모든 왕 한 사람 한 사람과 지상에 있는 세상의 모든 왕국들로 마시게 하였, 하였느니라. 세상은 그들 뒤에 마시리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마시고 취하며 토하고 넘어지고 다시는 일어나지 말라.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 보낼 칼을 인함이라. 만일 그들이 네 손에 있는 잔을 받아 마시기를 거부하거든 그때는 네가 그들에게 말할지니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반드시 마시리라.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읍에 재앙을 내리기 시작하는데 너희가 철저하게 벌받지 않겠느냐. 네가 벌을 면치 못하리라. 이는 내가 땅 모든 거민들 위에 칼을 부를 것임이라.
Jeremiah 이십오 장 십칠 절 내가 주의 손에 있는 잔을 가져다가 주께서 나를 보낸 모든 민족들로 마시게 하였으니 이 국제적 심판은 이스라엘, 이집트, 가자 지구에 있는 팔레스타인인들, 요르단, 레바논과 시리아, 사우디아라비아, 이란과 이라크에 대해 내리는 것이다. 또한 이 심판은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와 미국도 포함된다. 이것은 세계 전역에 내릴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이억의 유엔 군대를 살해하시는 것으로 끝난다. Jeremiah 이십오 장 이십육 절 북쪽 원근에 있는 모든 왕 한 사람 한 사람과 지상에 있는 세상의 모든 왕국들로 마시게 하였느니라. 세삭 왕은 그들 뒤에 마시리라. 세삭의 히브리어 어근은 숫자 육과 관련이 있다. 두 자음 쉐쉬 두 자음으로 된 이 단어, 단어는 세마포를 의미하는데 여기다가 해를 더하면 육이란 숫자가 되고 그것을 복수형으로 만들면 쉬심, 육십이 된다. 마소라 원문에서 세삭을 바빌론으로 설명하는데 바빌론을 히브리어로 썼을 때 이 두 단어 세삭과 바빌론 두 단어는 알파벳 철자에 의해 짝을 이루는 단어들이 된다. 세삭에서 두 개의 쉰은 알파벳 끝에서 두 번째 철자이고 바벨론에서 두 개의 베트는 앞에서 두 번째 철자이다. 이렇게 이 둘이 짝을 이루며 세삭에 있는 카프는 바빌론에 있는 라메드와 알파벳 정중앙에서 만난다. Jeremiah 이십오 장 이십구 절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읍에 재앙을 내리기 시작하는데 너희가 철저하게 벌받지 않겠느냐. 네가 벌을 면치 못하리라. 이는 내가 땅 모든 거민들 위에 칼을 부를 것임이라. 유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유엔 평화유지군에 대한 전쟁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거기에는 이십억 이상, 이십억이 넘는 민간인 사상자도 포함된다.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 모든 말씀을 그들에게 예언하고 그들에게 말하라. 주가 높은 데서 소리 지르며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목소리를 내는도다. 그가 그의 처소 위에서 힘있게 소리 지르리니 그가 포도를 밟는 자들처럼 땅의 모든 거민들에게 소리를 지를, 지르리니 소리가 땅 끝까지 이르리라. 이는 주가 민족들과 다투며 모든 육체들을 심판하며 악한 자들을 칼에 넘겨줄 것임이라. 주가 말하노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재앙이 민족에서 민족으로 번지며 큰 회오리 바람이 땅의 지경들에서 일어나리라. 그날에 주의 살육이 땅의 이편 끝에서 땅의 저편 끝에까지 이르리니 그들은 애도도 받지 못하며 모아서 묻히지도 못하며 땅 위에서 똥이 되리라. 너희 목자들아, 악을 쓰며 울부짖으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재 속에서 뒹굴라. 이는 너희 살육과 너희 이산의 날들이 찾아왔음이라. 너희가 귀한 그릇처럼 떨어지리라. 그 목자들이 도망할 길도 양떼의 인도자들이 피할 길도 없으리라. 목자들의 부르짖는 소리와 양떼의 인도자의 악을 쓰는 소리가 들리리니 이는 주께서 그들의 초장을 못쓰게 만드셨기 때문이라. 주의 경노하심으로 인하여 평화로운 처소가 황폐케 되는도다. 그가 사자처, 사자처럼 그의 은신처를 버리셨도다. 이는 그들의 땅이 압제자의 잔인함과 그의 경노하심으로 인하여 황량함이라. 종교 지도자들이 예레미야의 설교를 반대함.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 Jeremiah chapter twenty-six verse one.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킴이 치리하기 시작할 때 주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말씀하시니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는 주의 집의 뜰에 서서 주의 집에 경배하러 온 유다의 모든 성읍들에게 내가 너에게 명하여 그들에게 하게 한 모든 말들을 고하며 한 말도 빼지 말라. 그들이 경청하고 각자 자기의 악한 길에서 돌아서면 내가 그들의 행위의 악함으로 인하여 그들에게 행하고자 한 재앙에서 스스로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일 너희가 내게 경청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일찍 일어나 너희에게 보냈으나 너희가 경청하지 아니하였던 나의 종 선지자들의 말들에 경청하지 아니하면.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이 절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는 주의 집에 뜰에 서 있어 서서 주의 집에 경배하러 온 유다의 모든 성읍들에게 내가 너에게 명하여 그들에게 하게 한 모든 말들을 고하며 한 말도 빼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각각의 단어들이 강조되는 것에서 다시 한번 주목하라. 신정통주의적 하나님의 말씀이나 근본 사항들 혹은 원칙들이 강조된 것이 아니다. 새 성서들에서 변개시킨 것들이 바로 이 말씀들이다. 메시지나 사상이 변개된 것이 아니다.